이렇게 테이블이 저희가 나오겠죠.
네. 나와서 캠핑 크루가 설치가 되는 거죠.
캠핑으로 하시고 만약에 밖에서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돌리셔갖고
침대가 되고도 공간이 엄청 남는 거네요.
실제 좌식으로 앉아도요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어요.
네.
침대를 만들고도.
여기서도 두 명 앉을 수 있겠네요.
예예.
스타렉스에서 뽑아낼 수 있는 모든 건 다 뺀 거 아니에요?
전체 공간 다 쓴 거죠. 지금 보신 대로.
그죠?
라쿤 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쿤밴. 지난편에 그 밴텍에서 만든 캠핑 크루 박스 제품을 소개한 이후에 이번에는 그 너구리 밴텍 캠핑카의 캠핑 크루가 적용된 5밴 스타렉스로 만든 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너구리 캠핑카의 새로운 변화인데요. 요것도 제가 한번 더 찍고 싶어서 두 편에 나눠 찍습니다. 자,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캠핑 크루 영상이 나왔고요.
예. 예.
자, 요거는 기존에 이제 너구리 캠핑카가 승합 위주로 됐었는데, 그렇죠.
네. 네. 예. 승합이나 어반, 예, 구인성 승용, 예.
이거는 화물 5밴으로 만든 너구리 캠핑카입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게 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라쿤에스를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금액적으로 7천만 원, 뭐 그 정도의 높은 가격에 부담을 많이 느끼신 분들이 많아서 일단 저희가 기획한 거는 5밴으로 좀 저렴하게 만들어서 고객님들이 좀 부담을 안 느끼시고 라쿤에스를 좀 경험하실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에서 저희가 만들었고요.
네.
거기에다가 캠핑크루라는 새로운 제품을 안착을 시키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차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추가되는 옵션을 저희가 새로 개발해서 장착한 모델을 소개시키고자 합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외관은 뭐 일단 밴인데 불구하고 여기 지금 창문으로 밴이 없지 않아요?
예, 예. 예. 글라스 밴이라고요.
네.
이제 글라스가 들어가 있는 밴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모델을 저희가 채택을 하고 있는데 고객님이 뭐 판넬 밴을 갖고 계신다 하더라도 그대로 이렇게 구조 변경이나 또는 신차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이제 텐트는 기존에 너구리 캠핑카랑 동일한 텐트가 들어가 있고요.
팝업의 기존 동일하고요. 예.
자, 어떤 지금 가장 강점으로 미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에요?
지금 보시면 기존 라쿤에스하고 다르게 저희가 뒤쪽에 캠핑 크루를 적용을 했습니다.
네. 아, 캠핑 크루 지난번에 나왔던.
예. 그 라쿤에스의 기본적인 특징이 전동으로 뒤로 나오고 앞으로 나오고 하는 기능이 있죠.
네. 네.
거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뒤로 나온 상태에서
네.
얘가 슬라이딩이 되게 저희가 예, 슬라이딩이 했습니다.
네. 캠핑 크루죠. 네.
물론 슬라이딩 하셔도 침대는 되고 안 하셔도 침대는 되는데 슬라이딩을 한 상태에서 침대를 만들면 공간이 한 50 정도가 더 크게 나오겠죠.
네. 네. 기존의 너구리보다요?
예, 예.
아, 여기가 다 비어지니까 트렁크 공간이.
얘가 시트가 이제 뒤로 오고 침대가 되겠죠. 거기에 이제 뒤쪽에서 이제 캠핑을 하실 수 있도록 여기서 이렇게 테이블이 저희가
네.
네.
나오겠죠.
나와서 캠핑 크루가 설치가 되는 거죠.
캠핑 크루가 있고 냉장고가 110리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얘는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대로 안에서도 열 수 있고 밖에서도 열 수 있고, 만약에 밖에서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돌리셔 갖고
네. 아, 문을 바꿀 수가 있는 거고요.
문을 바꿔서 안에서도 열 수 있도록 저희가
네. 가능한데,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캠핑 크루만 구매하실 경우에 250만 원에 설치가 가능하다고 했고요.
맞습니다. 예.
요게 지금 이 너구리 5밴 라쿤에 적용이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5밴 라쿤은 캠핑 크루가 적용된다는 거. 자, 그럼 여기 넓어졌다고 하는데, 이렇게 나오면 기존 차가 얼마나 넓어지는지 비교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자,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서 이제 나온 상태에서
네.
기존 이 정도가 원래 그 라쿤에스의 거실 정도였죠?
자, 들어가 보시죠. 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가
더 들어가네요?
더 들어간다는 거죠.
자, 기존 거 다시 한번 보여줘. 기존 거의 사이즈.
기존 거에
기존의 너구리 사이즈는 요까지였어요. 네, 요까지였죠.
예,
최대화 했을 때. 근데 저 공간이 됨으로써 밀면은 밀어보시죠. 아, 거기까지도 50cm 정도 되네요.
많이 멀어지죠, 많이.
아, 그러면 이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제가 이렇게 놔도 여기서 찍어보겠습니다.
예, 예. 한번 앉아보세요.
아, 이렇게 공간이 나오는구나.
무지하게 넓어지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 거실 공간이 넓어진 것뿐만 아니라, 자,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네.
우리가 자랑하는 전동 침대를 적용을 하시면요.
아, reclining.
예.
아, 딱 180 맞춰주는 거.
예.
딱 맞춰주면 침대가 되고도 공간이 엄청 남는 거네요.
침대가 되고도.
한번 올라와 보세요, 대표님 저쪽으로. 아, 야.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이렇게 선반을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이건 좀 사이즈를 줄여야겠네요.
아, 제가 가서 보겠습니다. 예, 가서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네, 캠핑 크루가 이렇게 뒤로 빠진 겁니다.
예, 맞습니다.
빠지니까 여기 공간이 다 트렁크 공간까지 다 침대가 되는 거고,
예, 침대 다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스위치로 해놨다,
네.
반대로 해놨다 하면 여기서도 음료수나 먹고,
아, 안에서도, 아, 여기서 먹고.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게 낫겠다. 자, 이런 공간이 생기는 건데,
예, 그렇죠. 엄청나게 넓죠. 제가 실질적으로 저 차의 뒤로 한번 가볼게요.
찍어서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딱 이 공간인데요. 제가 다리 뻗어볼게요. 뻗어보면 이렇게 <laughs> 나오거든요. 이거면은 스타렉스에서 뽑아낼 수 있는 모든 건 다 뺀 거 아니에요?
전체 공간 다 쓴 거죠, 지금 보신 대로.
그죠?
예.
끝까지 다 쓴 겁니다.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딱 끝인데 제가 몸이 이렇게 있거든요. 예, 끝까지 다 본 겁니다. 아, 이
그게 이제 침대로 쓰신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렸다 하더라도 자고도 이만한 공간이 생기는 거죠.
네. 아, 이러면은 뭐, 아, 테이블까지.
테이블이 놔도 침대에 놓고도 테이블을
아, 자, 대표님, 그러면 기존에 너구리 출고하신 분들이 캠핑크루 이 버전으로 해달라고 요청이 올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그분들 250만 원만 추가하시면 중앙가구 교체하시면 가능하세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요 캠핑크루 달아주면서 공간이 넓어지는 걸 하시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부분 사출된 방식으로 다 제작하신 것 같아요.
밴이기 때문에 저 사출된 거로 인해서 저희 마감을 글라스를 다 덮게 마감을 했고요.
네. 아, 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가
모기장. 오.
모기장도 이제 옵션으로 설치를 해서 여름철에도
네. 아, 이거는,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모기장을 저희가
아, 모기장하고 여기 위에 텐트 올리고 하면은 공간이 상당히 개방적이 나오네요.
시원합니다. 예, 예.
네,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침대 만들고도 여기에 테이블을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식당 같은 거 커피 마시고 애들 자는 거 보고, 이게 스타렉스에 구현 가능하다는 게
아, 그렇죠. 아,
좀 다른 분들은 조금 놀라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건 이것도 마찬가지로 3월 4일 날에 킨텍스에서 전시회를 합니다.
네. 반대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고 모기장까지.
실제 좌식으로 앉아도요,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예.
침대를 만들고도.
여기서도 두 명 앉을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두 명 앉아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 커피를 하시든.
자, 5밴 한 라쿤.
예. 예.
이 차량은 5,650만 원이요?
5650에 시작하고요. 예, 예. 거기에 이제 개소세는 별도고 옵션 뭐 모기장이나 인산철, 태양전지 같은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5650 정도면은 기존의 그 라쿤 차량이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경쟁력 있죠. 기존 라쿤에 있는 가격의 차값에서 차이 나는 만큼만 차이 나는 거고요.
아, 차값 차이 나는 것만큼만 나머지는.
예, 예. 기본의 라쿤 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산철 400A 들어가 있는 반면에 얘는 이제 240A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차값이 한 500 정도 차이 나거든요. 5, 600. 이제 그만큼의 가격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시동 히터는 기본 장착이고 청수는 따로 안 들어가죠?
무시동 기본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청수는 외부 샤워기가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옵션으로 선택.
옵션 들어갈 수 있고, 전기는 기본
예, 예. 기본 240A. 예.
인산철 240A 기본.
예, 예.
240A면 사실 충분하죠.
뭐 그냥 차박하시기에는 뭐 별 지장 없어요.
네, 충분하죠. 네. 주행 충전 되니까 또.
예, 예.
무엇보다 이 공간, 그리고 이 운전석도 다 돌아가잖아요, 의자가.
예, 운전석 그대로 동일하게 리무진 시트하고 돌아가도록 돼 있고요.
네, 돌아가고, 네. 네. 그래요? 이렇게 보면 가장 기동성 있게, 네, 캠핑할 수 있는, 그리고 이동형 사무실로 쓸 수 있는, 네, 5밴 화물밴으로 만든 너구리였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가격은 5,650부터 시작하는.
650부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차를 갖고 계신 분이라 그러면 새 차도 구매할 수도 있지만 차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차값만큼만 제하시면 나머지 금액으로 이렇게 똑같이 꾸밀 수가 있습니다.
5밴 중고로 갖고 와도 가능한가요?
아, 가능하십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AV 시스템은 기본인가요?
예, AV 시스템은 기본으로 들어갔고요.
좋은데요, 이건?
예.
오.
별도의 사운드바 모니터 스피커까지 저희가 장착을 했고요.
네. 사운드바까지. 아.
그래서 옵션으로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어서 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이런 기본 사양도 충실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고객님들 만족하실 만한 수준이 될 거예요.
네. 기존의 밴텍의 가격 때문에 약간 접근하기 꺼려했던 분들도 이 정도면 한번 해볼 만하다.
예, 예. 예, 예.
지하철 다 되고, 네, 기동성 빠르고, 네.
예, 맞습니다. 예. 따지고 보면 기존 라쿤에스하고 차이는 차에서 오는 가격 차이밖에 없어요. 우리 기존 라쿤이 너무나 풀옵션으로 다 선택된 모델이기 때문에 그게 3,300 정도 됐었거든요. 이제 그거하고 밴의 가격에 나이 차이 나는 만큼만 딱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바닥도 이렇게 요트 바닥으로 해서 깔끔하게.
예, 요트 바닥인데 이제 기존 라쿤에스는 좀 더 고급스러운 요트 바닥이고 얘는 이제 장판형 요트 바닥으로 저희가 처리를 해서 물 세척이 좀 편하게 <laughs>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약간 좀 양산형이네요. 약간 좀, 예, 번들 제품 것처럼 이렇게 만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아주 실용적인 것 같아요.
예.
가격도 그렇고 합리적으로 하실 분들은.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라쿤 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쿤밴 캠핑 크루 버전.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엄청난 넓이, 네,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네,
아마 동급 최대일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대표님.
예. 예, 감사합니다.